번만 살려주세요.
그 돼지 머리로 어떻게 지금까지 일했어? 뭘 봐? 여우털 천봐?
잠깐만요.
스탑. 냄새나는 청소부가 감히 엘리베이터를? 계단으로 기어 올라가.
사장실이 30층인데.
너무 심하잖아요.
어쩌라고? 여우털에 쓰레기 냄새 나면 물어낼래? 야, 보안, 당장 공고 붙여. 청소부, 배달원 엘리베이터 금지.
그런 규정은 없는데요.
우리 삼촌이 부사장님이야. 그 말은 내가 바로 규정이야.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1층 빵집 가서 내 이름 대고 빵 좀 찾아와. 빨리 안 가고 뭐해?
네, 빵 가져왔습니다. 10만 원 제가 먼저 결제했습니다.
Thank you. 잘 먹을게.
잠시만요. 돈은요?
그래서 너 월급 받잖아. 그 돈 누가 주지?
죄송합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네 월급 회사가 주니깐 부사장 조카인 내가 주는 거랑 뭐가 달라? 그 돼지 머리로 어떻게 지금까지 일했어?
경리님 안 돼요.
사장님.
여사님, 아직 청소해요?
엘리베이터 못 타게 해서 걸어오느라 늦었어요.
뭐라고요? 망할 경리년이 회사 물 다 흐리고 있어. 앉으세요. 그렇다고 30층을 다음 거 타고 오실 줄 알았죠? 못 챙겨드려서 죄송해요. 오늘은 집에 가서 쉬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김비서, 경리 당장 오라고 해.
사장이 내 미모에 빠지겠지? 흐익, 저 사람이 사장. 아이, 망했네.
당신이 새로운 경리인가?
아이고, 사장님 아침엔 못 알아뵈서 정말 죄송했어요. 다 회사를 위하다 보니.
회사를 위한다고? 이게 뭔지 설명해봐. 이게 뭐죠?
새로운 경리가 붙이라고 해서요.
이게 말이 됩니까? 미안해요. 화가 나서 그만 가서 일 보세요.
천한 것들이 같은 엘리베이터 타면 냄새 나잖아요.
천한 것들, 그러는 너는 얼마나 잘났지? 너 때문에 회사가 시궁창이 됐어. 그분들이 없으면 회사가 돌아가지 않는다고. 권력으로 사람 괴롭히고 마음대로 규정 만들고. 넌 해고야.
전 부사장 조카인데요.
부사장 조카, 그게 뭔 상관이야? 부사장도 감봉 처리하겠어.
한 번만 살려주세요.
너 같은 비열한 인간이 있을 자리는 없어. 당장 꺼져.
엄마.
사장님 잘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